안녕하세요. 저는 호원대 이십삼 학번 합격생 아가 삼 학년 홍진서입니다. 아...
지금부터 질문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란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격한 소감이 어떤가요? 아, 저는 입시를 좀 굉장히 짧게 준비해서 되게 불안한 감도 있었는데 학교에서 딱 호원 합격 이렇게 떴을 때 솔직히 너무 기뻐가지고 그때 반 안에 계시는 수학 선생님께 선생님 저 붙었어요! 이렇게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좋았어요. 저는 초록색을 굉장히 싫어해가지고 뽑기 싫었는데 그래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입시곡 짧게 한 소절. 아... <laughs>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춤인지 맞춰보세요. 무슨 춤이게요? 다음으로는 파란색. 입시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. 다이어트 꼭 하시고요. 일단 케이팝 학과니까 끼도 되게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고 일단 체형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다이어트, 그리고 무조건 실력, 그리고 앞에서 떨지 않고 끼를 좀 많이 부려주시면 교수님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기억에 남는 질문은 무엇인가요? 저는 케이팝 학과를 댄스로 지원을 했었는데 제 춤선을 보시고 음, 혹시 무용을 배운 적 있나요? 라고 교수님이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제가 어, 저 한국무용 일 개월 배웠습니다 했더니 교수님께서 왜요? 재미없었어요? 라고 하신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핑크색. 입시 때 어떤 곡을 보여주었나요? 저는 댄스로 넣어가지고 댄스 두 개 준비해갔는데 하나는 저희 오디션 영상에서 맨날 보시다시피 피에스타 췄었고요. <laughs> 마지막 하나는 코레오로 Bloodline이라는 곡을 췄습니다. 보컬과 댄스 중 자신의 포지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며 그 이유는? 저는 당연하게 댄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보컬은 배운 지 조금밖에 안 되기도 했고 댄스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다른 학원에서도 한 일 년 정도 추다 왔어요. 그래서 제 포지션은 댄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춤출 때가 제일 즐거워요. 실기장에서 긴장을 푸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면? 아, 이거 실기장에서 긴장을 풀기라기보다는 저는 전에 오디션을 학원에서 내방 오디션 올 때마다 봤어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는 걸 딱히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케이팝 입시하실 친구분들은 오디션 굳이 꼭 뽑혀야겠다 이런 마음 말고라도 그냥 입시로도 한번 경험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런지 호원대학교 입시 볼 때 진짜 하나도 안 떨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시작했습니다. 마지막! 와, 마지막에 딱 이 질문 나왔네요. 나에게 온뮤직이란 홈이죠, 홈. 진짜 여름방학 때도 그렇고 항상 집보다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선생님들은 저의 어머니 아버지. Love you. <laughs> 항상 감사합니다. <laughs> 온뮤직이 최고예요. 다들 온뮤직 오세요. 지금까지 호원대 이십삼 학번 합격생 아주만 삼 학년 홍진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피에스타. 잠시만요! 저 사실 말 안 한 게 있는데 조금 익숙한 얼굴 아니세요? 미 브이로그 보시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바보 친구 바로 저예요. 그리고 이번 포폴 누드 망간부. <laughs> 안녕.